안녕하세요. 오늘은 3학년 2학기 중간고사 삼각비의 활용 센 C 단계 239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보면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의 꼭지각의 크기가 30도인 이등변 삼각형이고 BC와 BD가 4루트 2로 같은 길이일 때 ABC의 길이를 구하라, 이 문제인데, 자, 이 문제를 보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ABC가 여기가 30도니까 이 각과 이 각을 합하면 150도가 돼야지 삼각형 내각의 합인 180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가 75도가 될 거고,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도 75도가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여기는 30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각과 이 각이 같으니까 이 각이 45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점 D에서 AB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그 점을 H라고 했을 때 BH와 AH 길이의 합이 AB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보면 삼각형 BHD에서 코사인 45도는 BD분의 BH가 될 거고, 그러면 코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가 되고 BD의 길이는 BC의 길이와 같은 4루트 2가 되고 BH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8은 2BH 이렇게 되면서 BH의 길이가 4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BH의 길이가 4니까 우리가 탄젠트 45도는 BH 분의 DH가 되는데, 우리가 탄젠트 45도는 1이기 때문에 BH랑 DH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이 길이도 4고 요 길이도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 AHD에서 우리가 탄젠트 30도는 AH분의 DH가 되기 때문에 탄젠트 30도는 3분의 루트 3이고 AH는 우리가 구해야 하는 거고 DH는 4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루트 3 AH는 12가 되면서 AH의 길이는 루트 3분의 12가 되고, 이걸 유리화하면은 루트 3 루트 3을 곱해주면 4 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하는 AB의 길이는 AH 플러스 BH니까 AH가 4루트 3이고 BH가 4이기 때문에 최종 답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